나라 백제죠. 본래 5부 37군 200성, 성이 200개 있고요. 76만 호.
진짜 우리 역사가 널리 알려지길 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곱하기 5만 해도 350만 명, 평민 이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노비까지 합하면 더 많은 거고. 있었는데 이 당시에 350만 명이 넘어간다는 얘기는 노비까지 합하면 노비도 그 인원 그대로면 700만 명인데 전라도에 7만 명이 살 수가 없어요. 예. 대륙이 되니까 가능한 겁니다. 이때 이르러 웅진, 마한, 동명, 금면, 덕안, 오독부로 나누어 각각 주현을 다스리게 하고, 주현, 군이었던 거를 주요 5부 37군을 주와 현으로 나눴다는 얘기예요. 우두머리를 뽑아서 도독, 주의 도독, 뭐 자사, 주의 자사, 현의 현령으로 삼아 다스리게 하였다. 낭장 유인원에게 명령하여 도성을 지키게 하고 또한 좌위 낭장 왕문도를 웅진 도독으로 삼아 남은 무리들을 달래게 하였다. 자, 이렇게 망했는데 이용훈박사의 찐삼국사 이걸 어떻게 해석하냐면 백제를 5도독부로 나눈 것은 신라라고 봅니다. 신라는 668년 고구려 정벌 이후 용병인 단군과 대대적으로 전쟁, 신당 정책을 치러요. 이거는 용병인 단군들이 일으킨 반란을 진압하는 전쟁입니다. 이후 신라는 신당전쟁 승리 후 당나라까지 제압하고 당을 신라의 완전한 제국으로 삼게 됩니다. 즉, 이 주현은 신라의 구조오서경 떠오르죠, 여러분들. 신라의 행정구역 명칭인 거예요. 백제가 갖고 있는 지도를 보십시오. 백제가 갖고 있던 이 영토들은 다 신라의 영토가 된 거예요. 자, 당은 슬슬 독립을 꿈꾸기 시작하죠. 그러나 고구려가 망할 때까지는 당은 신라의 제후로서 맡은 바 소임에 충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